이번에는 녹차 라떼를 배워보겠습니다. 우유를 일단 준비를 합니다.
네. 우유 한 조금만 넣으시면 넣고 데워야 돼요.
그래서 우유는 많이, 예.
데워서
예. 우유는 우유대로 데우고 있습니다.
예, 그거
분말 녹차를 가지고서, 예. 저기 데우는 우유하고는 또 이건 또 다른가 보네요.
아니, 같이 데우면 되는데 같이 데워도 되는데 이건 좀 거품 내려고 한 250ml 정도 따라서 이건 따로 데워둘 거예요.
아, 예. 아, 예. 네. 예. 아, 예.
따뜻한 거 드시는 거죠?
예, 예.
요거는 한 250ml를
네.
한 2분 30초 정도.
2분 30초.
예.
예, 데펴서, 네. 아, 예.
그냥 밥 숟갈로 하셔도 돼요. 오늘 3숟갈.
아, 네. 아, 많이 들어가네요.
예, 좀 많이 둬야지 맛있어요.
예. 예.
조금
녹차 분말을 데운 우유에 넣어서,
풀어주시고.
네. 건강에는 진짜 좋은 거예요. 이 녹차 라떼는.
예. <laughs> 조금 근데 이제 좀 다니까 조금 덜 달게 하시려면은 조금 요거를 조금 덜 넣으면 돼요.
예. 아, 예. 아, 예.
근데 또 맛없어요.
지금 현재 상태는 저기 당분이 들어간 건 아니잖아요.
그럼 들어간 거예요, 여기 가루에.
아, 녹차 안에, 가루 안에?
예, 가루 안에 설탕하고 같이 섞인 거예요.
아, 그러면 이 녹차 분말은 사오신 거예요?
예, 이렇게 팔아요. 이렇게.
섞인 걸로?
예, 예.
당분이 섞인 걸로? 아, 예, 그렇게 준비를 해놔야겠구나. 그냥 그러면 녹차 가루만 구해갖고 설탕하고 섞어서 가정에서 해도 될래나요?
그렇게 해도 되긴 할 텐데 그거는
예. 이건 업소용인 거고.
예, 업소용이고 뭐 그렇게 해서 설탕 조절하시려면 그렇게 하셔도 괜찮아요.
예. 아, 예.
좀 너무 많이
데펴진 우유를 거품기에다가 넣어서, 예.
이거를 몇 번만 쳐주면 돼요. 펌핑을
네.
몇 번 하신 다음에 아까 그 풀어준 거,
예. 알면 뭐든지 어렵지는 않아요.
예, 이거, 네,
몰랐을 때가 되게 어려운 거지.
이게 제일 쉬워요.
아, 예.
어머, 이렇게 해서
네. 네.
하신 다음에 그냥 위에다 녹차가루 조금 뿌려주시면 돼.
아, 조금 더. 예. 예. 이렇게 하면 완성.
예, 끝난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건강음료 녹차 라떼가 완성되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